아니, 안 돼. 여기 두고 걷어가면서 해야 돼. 위험해도 박수가 걸렸어.
귀마개 써?
무비가 돌아가면서 하루.
하루야. <laughs> 하루 뽀뽀해주는 거야, 다이가?
응. 움직이지 마. 응, 응, 응. 조치가 집에 가. 응. 다시 해야겠다. 아, 상날고 가지야?
너 왜 살이 안 찌냐? 먹는 건 그렇게 먹으면서?
똥 싸. 했다가
시, 시, 삼.
오십삼 점 일? 어, 알겠어, 알겠어. 오, 살이 빠졌네.
오십일 점 삼이니까.
아, 이거, 아니, 이거 여기 나오고, 이거 보고, 그 다음에 이거, 아니, 안 돼. 여기 두고, 여기 두고.
다이야, 일단 코부터 닦자.
뭘?
코 여기 콧자국 생겨서 다이가 닦아. 응. 이렇게 이렇게 닦아. 응. 오, 잘 닦네. 정다희 생각보다 엄청 잘하는데? 어, 됐어, 다이야.
응.
깨끗해졌어. 그쵸, 이제?
응, 부부지, 여기, 여기 좀.
아빠 머리 위에 야옹이 올라가는 거야?
응.
아야야야야.
아웅이 어디 올라갔죠?
야옹이 어디 올라갔어?
여기.
아빠 머리 위에 올라갔어? 아이고, 건방진 야옹이네. 아유, 건방진 야옹이야, 이거. 어떻게 아빠 머리 위에 올라갈 수가 있어.
아빠,
다이가 아빠 두 개 다 줬잖아, 아까.
아니,
근데 왜 이제 하나만 가지래?
음, 다, 동, 못 찾게 해도 자기가 하나, 하나씩 빼도 했는 거야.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아니, 저, 여기서, 뭐, 과장해도 있어 있고, 들고 있어야 돼.
그거 왜 들고 있어야 돼?
음, 이게 어디 뭐, 과장해도 있어도 이거 하나만 해야 돼.
꽈당하는 거랑 그거 하나만 하는 거랑 무슨 상관?
음, 귀여워다.
미끄러워서?
응,
미끄러우면 그거 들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응,
오, 그렇구나. 그거 들고 있으면 안 미끄러워?
응,
오, 왜?
음, 저 아빠가 들고 있어. 귀여워지 뭐, 과장해도 있어서 거도 갑니다. 해야 돼. 바퀴가 뭐 위험해도 바퀴가 뭐 위험해도 거도 가야 돼.
<laughs> 뭐라고?
음, 거도 가야 돼.
걸어가야 돼?
네.
그렇게 손 들고 걸어가는 거야?
네.
오, 누가 알려줬어?
음, 할머니가.
할머니가, 어느 할머니가?
음, 나도 할머니가.
하루 할머니가 손 들고 건너가라고 얘기해줬어?
네.
어, 맞아. 손 들고 건너가야 돼.
왜?
맞아. 다인 키가 작아서.
왜? 이거도?
다인은 아직 두 살밖에 안 됐잖아.
으차!
아, 근데 다, 카메라랑 그거 뭐야?
으차! 귀마개에
귀마개도 가져왔어?
아파요.
귀마개 써? 아빠 얘기 잘 들리지? 아니야.
이거 거도 돼?
켜도 돼.
네.
야.
사원이 우비 보여야 됐죠?
모빌 보여주고 싶어?
사원이.
다운이?
사원이 덕가 하면서 엄마 자기가 이거 보여줘. 비, 무비가 돌아가면서 해야 돼.
해야 돼. 다운이가 좋아하겠다. 누나가 다운이 잘 챙겨줘서.
응.
다운이 이따가 거실 나오면 다이가 모빌 틀어줄까?
응.
어.
응. 여기도.
거기서? 그래, 거기 다운이 눕혀놓고 틀어주자.
자기가 이거요. 여기다 놓을게.
미리 옮기는 거야? 어, 옮겨놓자.
응.
와, 진짜 좋은 누나다, 좋은 누나야.
잘, 네.
야, 다운이 너무 좋겠다.
자기가 이거 놓겠다.
어, 틀어도 주는 거야? 야,
자, 여기 두 번 보일게.
누워봐.
네. 여기?
어, 거기 누워봐.
아빠도 무비 봐.
아. 이따가 다운 여기 눕힐까?
아니, 아닌데.
응?
아니, 아니, 자기가 누워야 돼. 또 여기 도깨비자가, 어, 다문이 밖에 뭐, 누, 누워야 돼. 또 자기가 누워야 돼.
<laughs> 누워야 돼? 무슨 말이야 도대체?
조금만 다운이 이 엄마도 또 먹고, 자, 잘,
어. 아, 그래?
자기가 좋아해.
다이 모빌 좋아해?
아빠, 자기가 이거를 많이 좋아해서 이거 주도 놨어.
그거 틀어놨어?
응,
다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야?
응, 목이 돌아가는 거야.
모빌 돌아가는 게 제일 좋아?
응.
음. 누워서 볼까, 모빌?
아니, 다리 너무 누워도 대팔 때도 아빠 카드 누워도 테크 봐야 돼. 또 테크 하나만 가져와야 돼. 또 이거 먹고 놔둘 거야.
그거 볼 거야? 야, 또 멍멍이 책이야?
뭐래?
다이야, 거기 있는 강아지 누구야?
응, 하두.
하루야.
하두 뭐해?
하루 눈밭을 달리고 있어.
왜?
왜 그럴까? 하루 오면 물어볼까?
네.
어, 하루네. <laughs> 하루 뽀뽀해주는 거야, 다이가?
응.
아이고, 하루 좋겠다.
일어났어.
응, 다이가 차곡차곡 채워봐.
왜?
이제 할 줄 알아야지, 다이도. 그렇지, 그렇게 잡아서 저기다 집어넣으면 돼.
여기 이것도
어, 이것도 다 할 거야. 차근차근 해보자.
자동차를?
아, 그렇지.
응. 아니, 이거 여기서 집어넣어도 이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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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시 세워놨어.
음, 음.
다 했어. 세워놨어.
다 채워놨어? 이제 문도 닫아줘, 다이가.
왜?
어.
이거 여기도.
어이구, 떨어지네. 어이구?
여기. 마마 이거 여기. 음, 음, 움직이지 마. 음, 음, 음. 조치가 집에 가. 조치가 집에 가.
<laughs> 기저귀 집이 어딘데?
여기야.
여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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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어. 철거 세워놨어.
잘했어. 하이파이브. 잘했어.
준우.
동생도 봐주고 멍멍이도 재워주고. 우리 다이 할 일이 많네?
아이 대단한데?
그러니까. 동생도 이렇게 예뻐해주고.
멍이 잘 지냈어.
음, 점점 내려간다, 멍멍이가. <laughs> 대충 묶어놨더니. 다시 해줄까, 다이야?
응.
아.
다이는 되게 동생들 잘 챙기는 애기가 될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좀 신기해. 나는 지금쯤이면 다운이가 싫다고 할 줄 알았거든?
응,
근데도 아- 아직도 다운이 좋다고는 하더라.
응, 다운이 좋아해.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멍멍했는데
하는 행동 보면 좋아해.
아이고,
날 싫어하지.
응, 또또또따.
떨어졌어.
응, 다시 해야겠다. 아, 저는 이거 입 안 보여요.
입 안 벌려?
응,
다운이가 아직 말을 못 알아들어. 그래서 이렇게 입 근처에 가면 벌릴 거야. 똑똑 하면 벌릴 거야.
응,
똑똑. 해볼까?
응.
아, 해봐.
똑똑,
줘봐. 봐봐. 이렇게 똑똑, 똑똑. 그럼 벌리지? 이렇게 해서 해주면 돼.
똑똑, 똑똑.
응. 아니, 눈 말고 입에다가. 입에다가, 입에다가. 어. 그렇지. 그렇게 하면, 아이고, 또 빠졌네.
예!
<laughs> 지금 다운이가 하기 싫은가 봐.
왜 이렇게?
나중에 하고 싶나 봐, 나중에.
이거?
어, 지금은 요거랑 놀고 싶나 봐.
왜?
쪽쪽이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놔두자.
저는 안 놔도 돼. 방광. 자운아, 고마워. 자, 자기가 다운이 화장 줬어.
이게 뭐야?
화장품.
화장품 줬어?
응.
다운이 거야?
응. 다운아, 이거 가지야? 촌촌. 오.
<laughs> 거기다 올려주는 거야?
네.
아,
다운이 뭐야고 여기 올려주는 거야. 응? 다운이 뭐였어?
기침했어.
왜?
왜 했지?
음, 아야야도.
아야에서 했나?
아빠야, 이거 포토도예요?
뭐?
아니, 이거 나오는데요. 이거 안 나와.
아, 그거 고쳐줄게, 아빠가.
네.
아.